지금까지 방학하면은 여름과 겨울에 했었죠. 그런데 올해부터는 봄과 가을에도 짧지만 방학이 생깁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의견을 받아들여 학교장 재량으로 실시하는 건데요. 청주문화방송 이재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년에 두 차례 무더위와 강추위를 피해 재충전할 수 있는 기간인 방학. 올해부터는 도내 초중고 세 곳 중 한 곳은 봄과 가을에도 방학에 들어갑니다. 여름도 겨울도 아닌 오월과 구월, 시월, 학업에 지친 학생들에게 잠시 쉴 틈을 주는 겁니다. 학교장 재량으로 정하는 건데 자유학기제처럼 다양한 현장 활동 기회를 줘 진로를 찾아볼 길을 열어주겠다는 취지입니다. 학생들은 짧게는 삼 일부터 길게는 구 일까지 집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교사들도 연수나 실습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가족 단위로 여행이나 체험활동 기회가 늘어나기 때문에 내수 진작 효과도 기대됩니다.
체험이 이루어짐으로 해서 경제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고요. 아이들이 우리의 자연에 대해서 보다 긍정적으로.
하지만 맞벌이 가정의 경우 휴가를 내지 않고는 아이를 돌볼 방법이 없어 또 다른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욱입니다.